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의 그릇, 자신의 운에 따라 그에 걸맞는 돈을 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좋았던 것들이 안 좋아지고 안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던 게 좋은 일로 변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과하게 돈이 들어오면 그게 복이 아니라 운이 아니라 되려 위험한 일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경계하는 마음, 조심조심하는 마음이 우리의 삶을 좀 더 그래도 탄탄하게 안전하게 지켜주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나라고 보는 거죠. 돈 많이 번다고 막 떠들어대고 막 입으로 나불나불거리면요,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자신의 복이 달아난다라고 생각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자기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떠벌리고 싶고 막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긴 하죠. 그런데 그건요, 집에 가서 와이프한테, 남편한테 얘기할 정도면 되는 거지, 그거 자기 주변에다가 막 얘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되려 그게 좋은 일이 안 좋은 일로 바뀌어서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사람들은 대체로요, 누가 잘 되는 거 보면 배 아파합니다. 시기질투하죠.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주변에 얘기하면 위험하다라는 거죠. 안 좋다라는 겁니다. 잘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고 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입을 좀 무겁게 하고 살아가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게 왜 그런가 하고 이제 제 스스로에게 이제 물어보면 저는 좀 입이 싸거든요. 말이 많거든요. 말 많은 사람들의 약점이 뭐냐? 그 말 안에 자기가 굳이 할 필요 없는 자신들의 약점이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하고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 항상 조심조심하며 살아가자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우리는 언제든 좀 잘 되고 싶고 잘 살고 싶고 외롭고 싶고 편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은요, 본능인 것 같고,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건 좀 최대한 이성적으로 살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나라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본능하고 이성이 그냥 막 싸우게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본능에 충실할 때도 필요하지만 최대한 본능보다 이성적인 부분들이 좀 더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끔 내 자신 안에서 내 스스로 되돌아보고 또 아니다 싶은 것들은 좀 조심하면서 좀 경계하면서 그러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나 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움직여 가야, 그렇게 살아가야, 그래야 나아지지 않겠나 라고 보는 거죠.
잘났다라고 대단하다라고 자기 스스로를 교수다, 전문가다, 뭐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해서 말하는 사람 치고 제대로 된 사람이 몇이나 있겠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세상 사는 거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되게 쉽고 편하고 아주 뭐 비단길 아니잖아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다들 빡빡하고 힘들고 내가 이걸 하는 게 맞나, 내가 정말 발버둥 쳐도 결과적으로 뭐 좋은 일이 안 생기면 어떡하지, 엉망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 염려들이 가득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생각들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바라는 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이 일을, 이 상황들을 내가 타개하고 극복하고 이겨내면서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사람은요, 비록 결말에서는 성공이라고 하는 걸 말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과정을 충실히 했다, 내가 정말 할 만큼 했다, 그러면 더 이상 후회 없다, 이러면서 살아가면 그에게는 꼭 성공이 보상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고생하고 노력하고 애쓴 그 과정 안에서 또 분명히 뭔가를 배우고 또 뭔가를 또 깨우쳐가고 나아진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십억만 있으면 좋겠다, 삼십억만 뚝 떨어지면 좋겠다, 백억 부자만 되면 좋겠다, 이렇게 막연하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돈을 먼저 앞세워서 얘기하는 사람 치고 정말 그 돈을 잘 이렇게 갖춰서 탄탄하게 살 수 있을까? 사실 좀 의구심이 많이 듭니다. 요새 보면 뭐 개그맨 출신의 뭐 작가라고 하며 되게 그럴싸한 고전 이야기하면서 뭐 얘기합니까? 부자 될 수 있다고. 왜 뜬금없이 부자랑 그 고전이랑 연결시키, 연결시키는지 이해도 잘 안 되는데 뭐 고전하고 성공하는 거하고 바로 연결시켜 버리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드는 생각은 좀 참 어색하다, 안 맞다. 사람들 이렇게 잘 말시켜, 잘 말해서 사람들 유혹시켜서 유혹하게 만들고 또 그 사람들을 확실하게 늪으로 이제 끌고 가는 건가, 뭐 이런 느낌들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뭔가를 잘 이루고 싶고 절박할 때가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뭐라도 믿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뛰어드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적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이용해서 덩쳐먹고 그런 사람들 이용해가지고 사기쳐먹는 악인들이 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요새는 사기꾼들도 진화해가지고 그냥 대놓고 사기치지 않죠. 교묘히 이제 계약서 쓰게끔 만들어서 사기가 아니라 투자라고 하는 그런 명목으로 이제 사기를 살짝살짝 이렇게 가려 놓습니다.
그래 놓고 어떻게 됩니까? 무너뜨리는 거죠. 네가 잘못한 거라고. 네 선택이라고. 그래 놓고 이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그렇게 무서운 일들이 엄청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함부로 누군가 하는 말을 맹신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니고 경계해야 되고 또 따져봐야 되고 책임 여부를 계속 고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쉽게 금방 뭔가를 이룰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만은 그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꽤 오랫동안 인내하고 기다리고 지루한 끝에 뭔가를 결실을 얻는 거지 금방금방 되는 건 없더라는 거. 그걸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쪽으로 흘러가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다들 피곤하거든요. 다들 힘겹거든요. 다들 막막해합니다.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다들 무섭더라는 거죠. 혼란스럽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좀 더 고민하고 좀 더 생각하고 좀 더 다듬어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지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 언제든 좀 더 나아지는 모습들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괜찮아지기를 바라고 좀 더 좋아지기를 바란다라고 하면 그에 걸맞는 노력과 정성을 쏟아부어서 정말 잘 이제 움직여 나가겠다라고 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전적으로 필요하지, 그냥 아니면 말고식으로 가만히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면서 요행이나 바르고 지름길만 찾아다니면은 인생이 빨리 망할 수 있다라는 거. 세상 사는 건 참 무서운 거다라고 생각하고 정신 차리고 내 삶을 잘 좀 다듬어 나갈 각오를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